안녕하세요. 눈에 다래끼가 좀 크게 나서 얼굴은 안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진짜 간단한 마파두부를 만들어 볼게요. 간단하고 되게 빨리 할 수 있고 단백질 섭취도 많이 할 수 있어서 즐겨 해먹는 요리예요. 저는 마파두부에 파프리카 많이 넣는 게 맛있더라고요. 고기도 넣어줄게요. 색깔이 너무 예쁘다. 간장 휘리리. 이거 농축 치킨 스톡 제가 자주 쓰는데 이거 조금만 넣어도 맛있거든요. 치킨 스톡 휘리리, 두반장 요렇게 다진 마늘. 이거는 남편이랑 저랑 둘이 먹을 건데 두부 통으로 넣으면은 딱 좋더라고요. 저는 두부를 별로 좋아하질 않는데 마파두부는 두부를 그나마 맛있게 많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두부 넣고 물을 조금만 부어줄게요. 이게 지금 거의 다 된 거거든요. 두부만 익으면 끝이에요. 되게 간단하죠? 저는 녹말물 이런 거 따로 안 넣고 약간 국물 있게 그냥 비벼 먹거든요. 저희 남편도 그걸 더 좋아하고 해서 간장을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지금 물을 넣었으니까. 여기다 깨랑 후추 뿌리면 완성! 맛있겠다. 고춧가루를 깜빡했는데 조금만 뿌릴게요. 맵게 드시려면 더 많이 뿌리셔도 돼요. 폭신해? 아주 귀여운 발매트를 샀는데 이거 보세요. 영수증이에요. 영수증이 뭔지 알아, 예나야?
Nope.
예나는 원래 노란 국수를 먹고 싶다 그래서 이 에그누들을 해줄게요. 이거 예나가 엄청 좋아하는 거. 초간단 에그누들 볶음을 해주겠습니다.
아프면 일로 오세요.
불을 끄고 들기름 조금, 참기름 조금, 깨 뿌리면 끝. 너무 많은가?
저 봐봐요.
오늘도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래서 간단하지만 맛있는 팥빙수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빙수떡, 냉동실에서 조금만 꺼내놓으면 금방 녹아서 쫄깃쫄깃 아주 맛있더라고요. 팥빙수팥, 이건 한살림에서 산 건데 이것도 맛있어요. 그리고 연유, 이거는 멸균우유를 얼려놓은 건데 이거랑 빙수용으로 수박 썰어놓은 거 얼른 만들어 볼게요.
팥을 듬뿍 올려줍니다. 수박도 넣어주고 다른 과일도 넣어서 먹어봤는데 수박 넣어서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연유를 듬뿍 완성! 제 것도 완성! 우리 예나는 팥빙수를 안 좋아해서 수박을 간식으로 챙겨줄게요. 수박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고 있고 네, 여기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저도 먹어볼게요.